흔한 재료로 만드는 깊은 손맛, 손쉽게 따라하는 조리법으로 주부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요리연구가 김덕녀.
예, 저의 요리는 제가 이렇게 보면은 그 발효 음식 쪽으로 좀 고추장이나 뭐 또 매실청, 또 보리, 또 찹쌀가루, 이러한 것으로 해서 사실 다시마나 이런 걸 천연 조미료를 사용하는 것이 제 요리의 특징입니다.
요리연구가 김덕녀가 제안하는 활력 넘치는 여름맞이 밥상. 놀라운 비법들이 숨어있는 영양밥상을 꼭 확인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고의 요리 비결의 박성입니다. 요즘 입맛 없다는 분들 많은데요. 이 여름철을 건강하게 날 수 있는 건강밥상 소개해드리고 있죠. 오늘도 요리연구가 김덕녀 선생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별미김치, 고구마 줄기김치하고 그 가지김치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요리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그 닭갈비 볶음, 네, 또 오이 물김치, 네,
네. 너무 맛있죠? 네. 오이물김치. 아, 두 가지 요리가 궁합이 잘 맞겠는데요.
네,
그렇죠? 네. 자, 닭갈비 볶음과 오이 물김치입니다. 재료부터 알아보죠.
매콤달콤한 양념에 한 번, 쫄깃한 닭고기에 두 번 반하는 닭갈비 볶음과 시원하고 개운해서 손이 자꾸 가는 오이 물김치. 재료 알아볼까요? 먼저 닭갈비 볶음의 재료는 닭고기, 떡볶이 떡, 양배추, 풋고추, 고구마, 양파, 대파, 깻잎. 양념 재료로는 고추장, 간장, 소금, 설탕, 고춧가루, 양파즙, 꿀, 청주, 다진 마늘, 다진 생강, 깨소금, 참기름, 식용유가 필요하고요. 오이 물김치 재료로는 오이, 굵은 소금, 무, 배, 미나리, 실파, 마늘, 생강, 홍고추, 물, 소금, 설탕. 밀가루 풀국 재료로는 물, 밀가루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요리, 닭갈비 볶음과 오이 물김치. 재료 준비 끝!
자, 여름이 되면은 닭고기를 유난히 좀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가격도 싸고.
또 가격도 저렴하고 퇴근길에 남자분들을 또 직장 동료들하고 네, 맥주 한 잔에 네, 가격도 저렴하고 이래서 아마 드시기도 좋고, 네, 여기에는 또 그 단백질과 예, 필수 지방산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식품에도 아주 좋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네. 너무 좋죠.
네, 그래서 특히 다이어트 할 때 여성분들이 다 가슴살.
네. 가슴살.
예, 꾸준히 듣고 먹고 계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네. 저도 한동안 가슴살을 먹었더니, 예, 가슴살이, 네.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렇단 말이죠. 오늘 닭고기 야, 닭갈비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네. 네.
대한민국에서. 네.
그래서, 예, 보면은, 예, 네, 닭 넓적 다리살이에요.
이건 잘라놨나요? 부위는, 아, 넓적다리살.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떡볶이 준비되어 있고요.
예. 네.
고구마, 깻잎, 양배추, 양파, 고추, 네, 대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요 닭은 어떻게 손질을 크기로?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먹기 좋은, 예, 크기로, 예, 손질을 좀 해주시면 좋고요.
네.
네. 이렇게,
이거 핏물 좀 빼놨나요?
예, 핏물 빼놨죠.
네.
이렇게 해서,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이제 좀 칼집을 조금 넣어주세요.
아, 안쪽으로.
네, 예, 껍질 쪽 있는 쪽으로요. 네, 네, 간이, 예, 골고루, 예, 스며들기 때문에요.
그래야 양념이 잘 배이고. 네.
네. 예, 그래서 옛날에 이제 사위가 오면은 어머님들이 뭐 잡아주신다 그랬어요.
네. 네. 씨암탉이요.
네, 씨암탉. 근데 요즘 장모님들은요.
이런 장모님들이요?
네, 네, 네.
전 장모님을 못 만나봐가지고 모르는데.
그래서 아유, 사위 후라이드 먹을 거요.
네.
양념 먹을 거요.
<laughs> 시대가.
이래가면서 시켜주잖아요. 네, 시대가 바뀌었어요.
아유. 근데 시켜주지 말고, 이렇게 장모님이, 물론 장모님이 이렇게 많이 버시는 분이면, 마음대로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좀 정성껏 이렇게 닭갈비 만들어주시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네, 그럼요. 네, 네, 네.
감동이죠, 감동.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떡볶이는 구입해갖고 이제 온 지가 시간이 됐으면은 딱딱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끓는 물에 좀 살짝 데쳐서, 네, 준비를, 네, 해주시고요.
데쳐서 부드럽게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양념을 해야 돼요.
네.
닭 양념.
양념을요, 네.
네, 그래서, 네, 양념, 네, 이렇게 해서, 예, 볼 하나 주시면은요.
양념 중요하죠, 양념 중요하죠. 네.
네, 제가 이제 양념을, 네, 해볼게요. 네.
자, 이게 닭갈비 양념이죠.
네, 예, 고추장 넣어주시고, 네.
네.
그 다음에 고춧가루 좀 넣어주고, 그래서 이제 특유의 잡내 제거하기 위해서 청주도 좀 넣어주시고요.
그렇죠. 네.
네, 생강즙도 좀 넣어주시고, 네.
청주요. 닭고기 그 누린내 같은 거 없애려고.
네, 네, 누린내나 잡내 없어지기 위해서요.
네.
네, 여기 이제 설탕도 좀 넣어주시고, 네.
설탕 넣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간장 좀 넣어주시고요.
간장 넣고요. 네.
네. 소금, 네, 넣어주시고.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양념을 하나하나 넣는 것보다, 네, 꿀을 좀 넣어주시고요.
네. 네. 네, 네.
하나하나 넣는 것보다 양념을 볼에다가 이렇게 다 완전히, 예, 잘 어우러진 후에 양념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주 좋아요.
네. 오, 그렇죠.
네, 그래서, 예, 잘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이것을 반 정도, 예, 덜어서 먼저 손질한 닭에다가 양념을 해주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나머지 반은 남겼다가 나중에 채소를 넣을 때 또 같이 해주시고요.
아, 미리 닭고기에 이게 넣는 이유가 배이게, 양념이 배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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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간이 배이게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 이렇게 재워두세요. 네, 그러면은 양념 간이 골고루 배어들어서 숙성이 되어 있어요.
1시간이나요? 오. 아, 저희가 미리 양념을 1시간 정도 배인 걸 준비를 했죠.
옆에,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 이러면 닭고기가 양념을 충분히 흡수해가지고 맛이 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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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간이 잘 배어들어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것을 닭을 먼저 넣어서, 네, 우리 팬이 달구어지면, 네, 여기다가, 예, 식용유를 좀 두르고요.
네. 네.
예, 팬이 달구어지면 기름을 두르고 닭고기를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네. 제일 먼저 이 조리 순서도 중요하죠.
예. 네, 그래서, 예, 그래도 아무리 저거 해도 한 20분 정도는 익혀줘야 돼요.
이게 익는 순서가 다르니까.
그래서 센 불에서 끓으면 중불로 낮추어서, 네, 서서히 익혀주셔야지 간이 골고루 잘 배어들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센 불에서 막 하면은 안에는 안 익으니까.
네, 안에는 안 익어요. 네, 그래서, 예, 센 불에서 자글자글 끓어오르면, 네, 그 다음에 중불로 낮출 때 고구마 이제 떡 같이 넣어주시고 채소만 나중에 넣어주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중불로, 센 불에서, 그때 중불로. 네. 아, 고구마하고 떡은 익는 순서가 좀 오래 걸리니까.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볶다가, 네, 고구마, 예, 넣어주시고, 네,
네. 고구마 넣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네, 그 다음에 이제 떡 넣어주시고 해서 떡도요, 하실 때 보면은 이제 요거를, 예, 데쳐서 참기름을 살짝 발라두면 더 좋아요.
떡도 넣고요.
네, 예, 네, 이게 안 달라붙기 있고요.
참기름 발라놓으면, 그렇죠. 안 달라붙죠. 네.
떡에 좀 고소한 맛이 더하거든요.
아, 그래서 참기름을.
네, 예, 네, 이렇게, 예.
네. 약간 불을 줄일까요?
네, 아니, 아직은, 네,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 괜찮나요?
네. 그래서, 춘천에 가면 꼭 빼어놓지 않고 먹고 오는 것이, 네, 닭갈비잖아요.
네. 닭갈비죠. 네.
네. 그래서 전에는 이거를 연탄불 위에서 닭갈비를 부어주셨어요.
아니, 네.
네, 연탄불 위에서.
아,
그런데, 예, 지금들은 이제 이게 전국으로 이제 다 닭갈비가 춘천에서부터 유래가 돼서, 예, 전국으로 이게 퍼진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떡볶이도 지금은 들어가고, 고구마도 들어가고, 네, 감자도 들어가고, 예, 다양하게 이제 많이 넣어서 이제 해먹는 거예요.
이게 변형이 됐군요.
네, 예.
그래도 재료가 많이 들어가기 시작했구나.
네, 그렇죠.
선생님은 사위가 없으시죠?
네.
아직 자녀분이 그렇게 장성하지 않으셨죠?
아, 이제 결혼할 나이가 지났는데도 할 생각을 안 하네요.
예. 아이고, 저기, 아들이신가요?
네. 네. 아니, 딸인데요. 네. 네, 32인데 갈 생각을 안 하네요.
아이고, 딱이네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네.
아유, 닭갈비 잘 만드시는 장모님 정말 뵙고 싶었는데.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네. 말씀을 안 이으시네요.
네. 네. <laughs>